혹시 본인이 신랑이랑 못 산다? 혹시 대주 바람났나요?
옛날에 만났던 여자를 연락을 하고 있더라고요. 네. 근데 이제 내용을 보면 뭐, 뭐 사랑한다는 둥, 자고 싶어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. 얘기를 했더니 저희 남편이 저랑 잠자리를 할 때 아무런 감흥이 없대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생년월일 불러주세요. 애기들 있어요 혹시?
네.
근데 혹시 본인이 신랑이랑 못 산다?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혹시? 임술생이 웃습니다. 아까 웃습니다. 못 살아 니네는. 갑자생이 웃습니다. 주가 웃습니다. 못 사네. 혹시 대주 바람났나요?
어, 그런 것 같아요.
여자가 있어요. 들켰어요 혹시?
저한테 들켰어요.
들켰어요?
근데 이제 아니라고 계속 얘기를 해가지고 약간 이제 둘째 낳고 뭔가 느낌이 그냥 좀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핸드폰 이런 것도 안 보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핸드폰을 몰래 봤어요. 옛날에 만났던 여자를 연락을 하고 있더라고요.
전애인이랑?
네. 근데 이제 내용을 보면 뭐, 뭐 사랑한다는 둥, 자고 싶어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음, 고민을 진짜 며칠 했어요. 고민을 하다가 이제 얘기를 했죠. 물어봤더니 그냥 연락만 한 거다. 근데 정말 너, 널 사랑한다, 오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얘기를 했더니 저희 남편이 저랑 잠자리를 할 때 아무런 감흥이 없대요. 저한테 한 번도 만족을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당연히 이혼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선뜻 그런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어요.
잘못 끼어진 단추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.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본인 신랑은 다 핑계야. 얘는 내 탓이 하나도 없는 애야. 다 네 탓. 이랬기 때문에, 뭐 때문에, 얘는 죽을 때까지 때문에야. 만 잠자리 만족을 못 시켜줘갖고 감흥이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. 아니 차라리 돈 주고 하지 왜. 돈 안 주고 사랑이지. 이게 무슨
정말 딱 한 번만 자보고 싶었대요. 그러니까
미친놈이지 그게. 핑계 핑계. 아니 그럼 애는 둘씩 어떻게 낳았다니? 결혼이란 생각은 어떻게 했다니? 감흥이 없는데? 아니 그렇게 안 맞으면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지. 실컷 좋아서 실컷 사랑해서 애까지 다 낳아놓고 갑자기 감흥이 없어서 전 여자친구 만나갖고 얘는 불륜이야.
혹시 나는 있잖아, 아까 처음에 앉았을 때 애기 있어요? 라고 왜 물어봤냐면, 나는 어린애들 있는 집들은 될 수 있으면 참아보라고 그러고 넘겨보라고 그러고 나는 좋게 좋게 이해를 하게끔 나는 해주거든. 근데 본인 신랑은 아니야. 매듭새 지세요. 이 사람이 바뀐다든지 본인 남편이 변화가 되는 이게 수가 있다고 하면 아니야, 조금만 참아봐라. 애들 어리니까 생각해서. 평생 본인 탓해가면서 바람 필 때마다 그 탓해가면서 내가 그때 얘기하지 않았냐고 이 얘기 해가면서 그렇게 밀 건데, 내가 상처받고 내가 힘들게 내가 지금 울고불고 하고 있는 모습을 내 아이들이 보면서 성장했을 때 과연 그 모습이 좋을까? 이혼을 하더라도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정서적으로 아이들한테 난 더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. 뭐 정신적인 사랑 따로 있고 마음적으로 가는 사랑 따로 있고 잠자리 사랑이 따로 있대? 나는 정말 이혼을 시키는 게 싫어. 그 아픔을 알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같이 살아라 하는 형인데 본인네는 아니야. 신랑이 뭔가 변화되는 게 싫기 때문에 두려우니까 자꾸 두려고 하는 거지, 정말 사랑해서 뭐 해가지고 아니야. 결정 지세요. 그 곁에서 본인이 버틸 수 있는 힘이 없어요. 공황장애며 우울증이며 이런 모든 것들이 올 거고, 오기 시작하면 약을 먹을 거고, 그러면 우리 애들이 행복해야 되고 막 이래야 될 시기에 웃고 떠들어야 될 시기에 그런 모습을 보면 좋을 그게 없다고.
네, 절대적으로.
응? 이 남편이 했던 말은 잊으세요.
핑계거리구나. 그래서 어쨌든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차피 이 사람은 계속해서 네, 잘못된 사람이니까 제 생각을 한번 해보고 네. 이혼을 하는 게 맞다라고 네. 생각하면 그냥 그렇게 하는 거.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 애기를 둘 키우고 있고 저도 일을 안 한 지가 좀 됐어요. 과연 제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?
잘할 수 있어. 충분히 혼자 홀로서기에서 일어설 수 있고요. 혼자 돼서 아이 둘, 셋 키우는 엄마들 많아.
처음엔 자신 없다고 하지만
엄마들은 위대하다? 어떻게든 뭐를 해서라도 움직인다고. 그래서 엄마는 강인하고 엄마는 위대하다라는 거야. 그까짓 거 돈 버는 거 뭐가 어려워. 어디 가서 내가 노가다를 떠서라도 먹여 살리고도 남지. 기존에 하던 일 있죠? 옛날에 하던 거 그쪽으로 조금 방향 봐가지고서 움직여 보세요. 그러면 자리 나올 것 같아요.
그럼 지금 어쨌든 이게 귀책, 그 이혼 사유가 저희 남편한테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혹시 몰라서 그것도 다 사진 찍어놨거든요.
상간녀 소송
네, 할 수 있는 건가요?
가능합니다. 왜냐? 사랑한다, 좋아한다 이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하고 싶다, 하고 싶다, 좋다, 뭐 이런 언어적인 게 굉장히 강하게 어필돼서 지금 둘이 소송을 안 하고 다이렉트로 그 신랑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하는 분들, 그래서 그냥 해결, 개인 단독으로 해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들어가 이제 계시더라고요.
근데 상간녀 그거는 소송이 될 겁니다.
그 열, 거기한테 한번 연락을 해봐야겠네요.
그렇죠.
연락을 해가지고 제가 어쨌든 받을 수 있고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기는 게 하는 거예요. 그래야지. 그죠?
내 새끼를 키워.
그러니까요. 알겠습니다.
파이팅해. <laughs>